안녕하세요. 오늘도 삶을 좀 더 행복하게, 현명하게 살기 위해 지혜를 전달하러 온 지혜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죽음을 앞에 둔 암말기 환자의 고통을 덜어주는 일본의 호스피스 전문의인 오츠 슈이치가 지금까지 봐왔던 죽음을 앞둔 말기암 환자 천 명의 후회들을 스물다섯 가지로 정리했다. 첫 번째 후회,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을 많이 했더라면. 두 번째 후회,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했더라면. 세 번째 후회, 조금만 더 겸손했더라면. 네 번째 후회, 친절을 베풀었더라면. 다섯 번째 후회, 나쁜 짓을 하지 않았더라면. 여섯 번째 후회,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려고 노력했더라면. 일곱 번째 후회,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더라면. 여덟 번째 후회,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났더라면. 아홉 번째 후회, 기억에 남는 연애를 했더라면. 열 번째 후회, 죽도록 일만 하지 않았더라면. 열한 번째 후회, 가고 싶은 곳으로 여행을 떠났더라면. 열두 번째 후회, 내가 살아온 증거를 남겨두었더라면. 열세 번째 후회, 삶과 죽음의 의미를 진지하게 생각했더라면. 열네 번째 후회, 고향을 찾아가 보았더라면. 열다섯 번째 후회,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맛보았더라면. 열여섯 번째 후회, 결혼을 했더라면. 열일곱 번째 후회, 자식이 있었더라면. 열여덟 번째 후회, 자식을 혼인시켰더라면. 열아홉 번째 후회, 유산을 미리 염두에 두었더라면. 스무 번째 후회, 내 장례식을 생각했더라면. 스물한 번째 후회, 건강을 소중히 여겼더라면. 스물두 번째 후회, 좀 더 일찍 담배를 끊었더라면. 스물세 번째 후회, 건강할 때 마지막 의사를 밝혔더라면. 스물네 번째 후회, 치료의 의미를 진지하게 생각했더라면. 스물다섯 번째 후회, 신의 가르침을 알았더라면. 여러분은 지금 몇 가지의 후회가 공감되는지요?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눈 감는 그날까지 한 가지의 후회라도 줄일 수 있다면 지금보다는 좀 더 좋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